네. 다르게 나네. HAEMOJJI! 길이 맞나? 내가 곤란했어.
애벌레야?
길이야, 이 멍청아. 과연 잘할까요? 어, 너무 많이 했나? 벌써 났어. 고양이가 좋아하면 좋겠다. 으씨, 소독제 뿌렸잖아.
어?
<laughs> 아이씨.
뭐라고?
아, 엥.
왜? 왜?
귀리한테 소독제 뿌렸어.
뭐라고?
엥.
뭐라고?
귀리한테 소독제 뿌렸어. 엥. 아. 귀리는 죽지 않았어요. 죽지 않았다고!
축하해요.
어.
응. 괜찮은데? 응? 많이 자랐다. 오. 똑같이 심었는데 다르게 나네. 과연 보리는 무사할 것인가? 무사합니다. 물 3일 동안 안 줬는데도 무사했다. 다행이에요. 어떠니?